산새 소리, 바람 소리만 들리는 막시골입니다. 오늘은 막시골 농부 마늘밭에 풀매기 하러 와서 우리 마늘밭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산 꼭대기만 보이는 막시골입니다. 하늘 아래 첫 동네라고 말하죠. 여기 마늘을 소개해 드릴게요. 마늘이 지금 보이는 이 마늘은 마늘 여러분들이 드시는 이게 마늘쫑에서 채취해서 심은 마늘인데요. 이게 이제 6월 달에 수확하면 통마늘로 나오는 마늘입니다. 이렇게 마늘쫑 위에 하얗게 마디처럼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걸 심으면 이렇게 마늘이 나오거든요. 그걸 주아라고 말을 하는데, 의성은 주아 재배를 해서 마늘을 보통 마늘 농사를 짓습니다. 그래서 의성 마늘이 더 유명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마늘이 다 거기서 거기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마늘쫑에서 통마늘이 나오면 통마늘을 심어요. 통마늘을 심으면 지금 일반적인 우리 여러분들이 드시는 그런 마늘로 이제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여기가 통마늘을 심어서 나온 마늘이거든요. 이 마늘을 이제 수확하면 막시골 농은 이제 올 가을에 10월 달에 또 이걸 씨앗으로 사용하는 그런 과정으로 마늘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들 말하는 이제 여기서는 주아 재배라고 말하는데, 의성 마늘이 주아 재배를 해서 건강하고 더 맛있는 마늘이랍니다. 보통 시장 가면 마늘은 다 똑같이 생겼어요. 마늘 모양이 뭐 거기서 거기니까 일반인들 봐서 구분이 안 가죠. 그래서 저희들도 그냥 마늘 봐서 이게 주아를 심었다 하는, 아니면 통마늘을 심었다 할 만큼 정확하게 구분하는 그런 능력까지는 없는데, 일단은 우리들은 농사를 그렇게 짓습니다. 지면서 이게 지금 마늘밭에 풀을 뽑으러 왔는데, 풀들이 이렇게 마늘 올라오라고 뚫어준 사이로 같이 올라옵니다. 여기도 보이죠?
이렇게 뽑아줘야 돼요. 거의 매일 이렇게 마늘밭을 돌아보면서 풀 뽑아주기를 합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잡초들은 어떻게 뭐 거름도 주지 않아도 죽지도 않고 정말 잘 자라네요. 그래서 야생인가 봅니다. 이렇게 풀을 뽑아줘야 돼요. 이게 뽑아주지 않으면 얘들이 마늘이 먹어야 될 거름들을 빨아먹기 때문에 이렇게 뽑아줘야 됩니다. 이런 일을 매일 하고 앉아서 수시로 휴대폰을 보면서 확인하기 어려워서 가끔은 친구님들의 댓글에 답글을 못 달아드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도 이런 일상들을 가끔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이런 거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또 고향에 가본다는 그런 느낌으로 막시골을 한 번씩 살펴봐 주세요. 여기는 막시골입니다. 막시골 농원의 마늘밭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한번 당겨 볼게요. 휴대폰으로 찍으니까 많이 못 찍습니다. 저기 두 곳에 있는 마늘도 <clears throat> 막시골 농부의 마늘입니다. 이제 저기 마늘은 아까 심었다는 그 통마늘을 심은 쪽마늘을 또 쪼개서 심습니다. 그러면 저기 있는 마늘은 이제 그런 그 씨로 심은 마늘입니다. 마늘 3세. 저 마늘은 제가 이제 올해 판매할 마늘입니다. 이 밭의 마늘은 씨종자로 가져갈 마늘입니다. 여기는 씨마늘. 그게 씨마늘 하면 뭐 마늘 쪽 내서 심으면 다 씨마늘 아닌가 하시겠지만 의성은 그렇지 않습니다. 또 저희 막시골은 특히 저는 그렇게 농사 짓습니다. 마늘 좋아 재배해서 또 그 통마늘 심어서 쪽마늘을 내서 저쪽에 보이는 마늘을 여러분들의 식탁으로 보내드리는 방법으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막시골 농원 마늘밭 구경 잘 하셨나요? 잘 하시고 힐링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막시골 농부의 혼자 중얼중얼이었습니다. 막시골 농원의 마늘밭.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산꼭대기만 보입니다. 하늘 아래 첫 동네 막시골.